오늘의 주요 뉴스. 민주당 정부가 추진하는 검찰청 해체 및 공소청 중수청 신설 개편안이 오늘 국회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. 이를 두고 여야 간 첨예한 대립이 예상돼 국회 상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미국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의 이민 단속국 시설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2명이 사망하고 1명이 부상당했습니다. 총격범은 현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채상병 특검팀이 수사기간 연장 후 이틀 연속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소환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이는 특검의 수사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향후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. 태국 방콕 도심도로에서 가로 세로 30m, 깊이 50m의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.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차량 3대가 추락하고 주변 수도와 전력 공급이 끊기는 등 큰 혼란이 있었습니다. 노사정 추진단이 출범하며 주 4월 5일제 도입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노동시간 단축과 일과 삶의 균형을 위한 사회적 요구가 반영된 것으로 향후 사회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